간발, 간발의 차이라고 하잖아요. 과연 간발은 무엇이길래 그런 근소한 차이를 뜻하는 말이 되었을까요? 안녕하세요. 오늘 한자 해결점에서는요, 요 간발의 차이에서 이 간발은 과연 무엇인지, 한 발짝 먼저 간, 그 정도의 차이인지, 과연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퀴즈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종종 쓰는 말, 이 간발의 차이, 어, 간발의 차이로 뭐 지하철 놓쳤어. 아니면은 간발의 차이로 겨우 이겼다, 뭐 이럴 수 있는데요. 여기서 발, 발은 과연 무엇일까요? 발하면 정말 소중한 우리 몸의 일부인 이 발이 떠오르기도 하는데요. 이 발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두 번째, 필발, 한자어의 발인 필발, 어, 꽃이 만발하다 이렇게 피어나는 그런 한자일 수도 있고요. 세 번째는요, 터럭발일 수도 있죠. 모발할 때 터럭발일 수도 있고요. 마지막으로는요, 뽑을 발, 뭐 발치하다, 발췌하다 할 때 뽑을 발일 수도 있는데요. 과연 이 네 개의 발 중에서 어느 발일까요? 정답은요, 간발의 차이의 간발의 발은 이 터럭발입니다. 간발은요, 이렇게 사이간과 터럭발이 들어간 머리카락 한 올 정도의 사이나 틈, 정말 미미하거나 근소한 차이를 나타내는 말이었습니다. 우리가 한 발자국, 성큼의 한 발자국이 아닌 머리카락 한 올 정도의 틈을 나타내죠. 이 말이 확장돼서 아주 잠시 또는 그 양이나 수치가 아주 적음을 이르는 말이 이 간발이 되었습니다. <laughs> 이 사이가 나니까요. 우리가 미간할 때 눈썹과 눈썹 사이가 미간이잖아요. 와, 이 터럭을 넣어서 간발은 이렇게 머리카락 한 올 정도의 사이나 틈이 되었네요. 고로 간발의 차이는요, 머리카락 한 올 정도의 아주 근소한 차이를 나타내는 그런 말이 되었습니다. 그런데요, 이 간발의 차이가 일본에서 온 말이라고 하는데요. 어, 우리말로 종이 한 장 차이 아니면은 터럭 하나 차이, 이렇게 표현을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터럭 하나 차이다 하니까요, 요 추호라는 말이 떠올랐습니다. 추호도 없어, 내가 그럴 마음이 추호도 없어, 이렇게 표현을 하잖아요. 어떠한 의미일까요, 추호는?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요, 가을 추에 가는 털 호자입니다. 우리가 터럭발, 모발할 때 터럭발도 있지만 그보다 더 얇은 털을 가는 털 호자라고 하는데요. 이 추호에 쓰입니다. 고로 추호는요, 가을철 털갈이로 몹시 가늘어진 짐승의 털을 의미하고요. 그 의미가 확장이 돼서 몹시 작음을 비유할 때 이 추호를 쓰죠. 그래서 내가 그럴 마음이 추호도 없어, 눈꽃만큼도 없다, 이러한 의미로 이렇게 추호라는 표현을 쓰게 되었네요.
아주 근소한 차이를 우리가 터럭으로 비유한 거를 확인을 했는데요. 터럭 말고도 또 다른 비유가 있습니다. 엷은 얼음, 그러니까 살얼음으로 비유한 말이 이 박빙입니다. 박빙이 엷은 얼음이다 이러한 뜻인데요. 이게 확장이 돼서 아주 근소한 차이, 박빙의 승부다 이럴 때는 정말 두 팀이 치열하고 너무나 비등비등해서 그 결과를 예측하기 힘든 상황을 우리가 박빙의 승부다 이러잖아요. 여기서 박빙은 살얼음과 같은 아주 얇은 얼음을 뜻하는 말이었네요. 고로 근소한 차이, 알 수 없죠. 그 결과를. 그리고 이 박빙이 들어간 사자성어는요, 여리박빙이 있습니다. 같을 여에 발불리, 열불박의 얼음빙으로요. 아주 얇은 살얼음을 밟는 것과 같다. 어, 생각만 해도 너무 위험하겠죠. 몹시 위험한 상태를 가리키는 성어가 바로 여리박빙이었네요. 제가요, 이번에도요, 문제 아닌 문제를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발의 차이나 뭐 박빙의 승부다 이렇게요, 더 낫고 더 못함의 차이가 거의 없을 때, 정말 견주어 보기에 너무나 서로 비슷할 때 쓰는 성어가 있습니다. 없을 막자가 들어간 이 성어는 과연 무엇일까요? 너무나 흔하죠. 익숙한 성어. 맞습니다. 막상막하죠. 위도 없고 아래도 없어 너무나 비슷해서 위아래를 겨룰 수가 따질 수가 없다. 이게 막상막하였습니다. 그 다음에요, 또 한 문제 내볼게요. 서로 우열을 가리기가 힘든 그런 모습을 나타내는 성어인데요. 맛백 둘째를 나타내는 버금 중자가 들어갑니다. 요 성어는요, 백중지간이라고 하죠. 정말 우열을 가리기가 힘든 상황이다, 너무나 비슷하다 할 때 이 백중지간도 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한자의 깨알재미 어떠셨나요? 아우, 간발 속에 이렇게 터럭이 들어가 있었네요. 오늘도 유익하셨으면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이렇게 늘 함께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날은 더워지는데요. 정말 시원하게 웃을 일들 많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